롯데자이언츠가 두산베어스를 아홉 번째로 만나서 사 대 이 승리를 거둡니다.
야.
롯데의 신본기, 롯데의 승리를 위해 롯데의 신본기, 오오오오오오 안타! 롯데의 신본기, 롯데의 승리를 위해 롯데의 신본기, 오오오오오 안타! 아, 위원님 기분 좋게 오늘 또 연승을 이어가시는군요.
야. 아, 뭐 오랜만에 연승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어, 뭐 나는 알았다는 듯이 말씀을 하시는군요.
예. 야, 오늘 김동혁 선수의 플레이를 어, 예, 진짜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아, 잊을 수가 없습니다. 기승전 김동혁이에요. 그냥 김동혁으로 오늘 끝났습니다.
예.
와.
야, 그 사 회 타점도 좋았고, 그다음에 칠 회 득점도 좋았거든요.
네네.
그리고 마지막 구 회 수비는 아, 정말 아, 오늘 세이브는 김동혁 선수인 것 같아요.
와.
예.
네. 아, 오늘 또 징글징글하게 붙어가지고 이겼네요.
네.
예, 징글벨이 지금 울려 퍼지는데.
야, 정말 근데 어려울 때 감보아 선수가 지금 이번 주 이 승을 했잖아요.
네네.
진짜 힘들 때 와서 어, 저 복동이가 또 태평양 건너서 왔네요.
그러니까요.
네.
아, 저 선수 아니었으면 우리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 지금 터커 데이비슨도 썩 좋지 않고 박세웅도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 감보아 선수 이번 시즌 이 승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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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 경기에서는 루틴을 수정을 했고 이번 경기에서는 도루를 허용하고 나서부터는 킥모션까지 지금 수정을 했거든요.
네네.
그만큼 지금 몸은 뭐 유연해 보이지 않을 수가 있는데 정말 이제 운동 능력도 좋고 이제 바로 바꿀 수 있는 유연한 그런 어, 정신 멘탈을 가진 것 같아요.
네.
네.
자, 오늘 기분 좋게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내일은 쉬어도 돼요. 예, 화요일 여섯 시 이십구 분까지 행복한 마음으로 <laughs> 이따가 화요일 여섯 시 삼십 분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 네. 예.
아름다운 밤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